자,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어우, 박수 치는 분도 있고 안 치는 분도 있고. 그러면 통일을 시킬까요? 예, 박수를 칠까요? 예. 와! 자, 어, 코로나 상황에서도 이렇게 와주셨고 또 함께 공부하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자, 우리 어떻게 진행할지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어, 공지사항을 올려놨죠. 예. 자, 공지사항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프린트 공지사항 다 제공을 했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저는 공무원 한국사 열정 멘토 박영규입니다. 어, 여러분들의 기본 이론반 수업을 통해 한국사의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학습을 하였고, 이제는 한국사 개념을 완벽하게 끝내는 과정에 오셨습니다. 한국사 스텝 이 수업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째, 월요일은 근현대사 파트를 진행하고 화요일은 전근대사 파트를 진행합니다. 자, 균형적인 학습과 장기 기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둘, 둘로 나눠놨습니다. 자, 둘째, 채움 노트를 활용하죠. 예, 채움 노트는 아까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채움 노트를 활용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효과적인 학습을 시도하는데 폭넓은 설명, 반복 복습는 학습을 할 예정입니다. 자, 셋째, 매주 실전 모의고사, 복습 모의고사를 통해 현재의 위치 정확하게 파악하고자 합니다. 다양한 문제가 단단한 실력을 만듭니다. 어, 그래서 예, 요 말씀 잠깐 드려볼게요. 실전 모의고사를 다음 주부터 이제 시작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했던 내용의 열 문제를 자, 다음 주에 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복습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해설지가 있기 때문에 자가학습용으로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넷째, 모든 학생이 상담을 진행한다라는 건데, 지금 이제 이번 교재가 좀 이렇게 채움 노트가 바뀌었기 때문에 새롭게 좀 촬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뭐, 어, 상담은 이제 현장 학생들만 진행할 수밖에 없지요. 예, 그래서 이 현장 학생들은 어, 수업이 끝나고, 예, 수업이 끝나고, 어, 제가 좀 이렇게 인원이 좀 많아서 좀 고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상담할지에 대한 좀 고민을 한 다음에 다시 말씀을 좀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전원 상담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 상담의 방법에 대해서는 좀 고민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어, 혹시 인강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상담 왜 우린 안 해줘요? 음. 어, 한국고시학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 부산 서면에 있는데요. 예, 이곳에 찾아오시면, 예, 제가 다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자, 그 인강으로는, 자, 현실적으로 한계가 있으니까 그 점은 양해 부탁하고요. 자, 심화 수업, 예, 진행해본 결론은 이렇습니다. 첫째, 꾸, 꾸준히 학습한 학생은 반드시 뒤로 갈수록 강해진다. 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꾸준히 공부하는 것이 결국에는 합격으로 이어진다. 예. 근데 당연한 얘기 아닐까요? 그러니까 끝까지 공부한 학생 중에서 합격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렇죠? 중간에 중단하는 학생 중에서 합격은 절대 나올 수가 없겠죠? 그 내용이겠고.
자, 학습량과 점수는 비례한다는 얘기인데 뭐 다른 과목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한국사는 확실히 학습량과 자, 점수가 비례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정말 많이 했는데 점수가 안 오른다, 그런 경우는 많이 없어요. 근데 그런 경우들은 또 이제 상담을 통해서 새롭게 이제 다시 예, 어, 재조정을 해야 될 테지만 어쨌든 거의 학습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점수가 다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음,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학습한 예, 그런 학생들은 다 점수가 향상되었습니다. 학습량이 점수와 직결된다는 평범한 진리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공무원 시험은 꼼수가 통하지 않습니다. 노력한 자만이 성공한다는 평범하지만 묵직한 진리. 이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고 믿기에 오늘도 자, 즐겁게 이곳에 올 수 있었습니다. 자, 음, 어, 전반적으로 스텝 투 심화 수업에 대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을 다 말씀드렸고요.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실제적인 얘기인데요. 먼저 월요일은 근현대사 수업을 진행을 하죠. 그래서 근현대사 일 회차부터 팔 회차까지 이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어, 화요일 수업은 이제 전근대사 영역인데 전근대사와 관련돼서는 제가 전근대사 수업 때 자세히 다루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근현대사는 자, 팔 회차 이렇게 근대사부터 해서 현대사 끝까지 자, 진도를 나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에 일 시간표 한번 봐보겠습니다. 우리 아까 전에 실전 하프 모의고사 열 문제의 모의고사를 본다 했잖아요. 그래서 네 시 삼십 분부터 자, 네 시 사십 분까지 십 분 동안 이렇게 시험을 실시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도원님께서 예, 네 시 한 이십, 한 칠 분, 팔 분 그때부터 학생들에게 문제지를 좀 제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네 시 삼십 분에 딱 시험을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시 사십 분에 제가 와서 해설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이건 오엠알을 좀 진행하면 좋겠지만 지금은 뭐 오엠알 진행할 단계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서 오엠알을 굳이 하진 않을 텐데 어쨌든 본인이 채점하는 거긴 하지만 계열 문제 계속 매주 확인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규 수업은 아홉 시 반까지로 잡아놨는데 이게 이제 그 딱 아홉 시 반까지 진행하겠다는 것은 아니고 진도가 좀 이렇게 빨리 끝나면 더 일찍 끝날 수도 있고 좀 늦게 끝나면 늦게 끝나도 아홉 시 반을 넘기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홉 시 반이 그 어, 네, 맥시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홉 시 반을 넘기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아홉 시 반까지는 진행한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일정을 짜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예, 그래서 이거 대체적으로 거의 아홉 시 전후에 끝나더라고요, 보니까. 예, 근데 조금 늦게 끝나면 아홉 시 반까지는 할 수 있다. 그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복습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 음, 어, 개인적으로는 저는 필사를 많이 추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에 있는 노트는요, 여기에 있는 노트는 빈칸을 같이 수업 때 채워내는 거잖아요. 예, 수업 때 채워낸 것을 자기만의 노트에다가 다시 옮겨놓는 과정을 좀 추천합니다. 음, 시간이 걸려요. 음, 그런데 걸린 만큼 머릿속에 오래 남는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특히 그 부산 학생들이 많이 저한테 강조했던 점인데, 어, 이렇게 다시 필사하는 과정에서 내가 쓴 위치가 기억나고, 그리고 그 내용이 문제가 나왔을 때 이게 적용이 되는 그런 걸 많이 경험했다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합격생들의 이구동성이 바로 그 필사, 다시 옮겨 적는 그 과정으로 많이 얘기하기 때문에, 자, 이제는 자, 지금 이 수업에 플러스 알파는 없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예, 플러스 알파 부분들은 이제 나중에 문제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겠지만 거의 최대한 제가 다 다루는 방향으로 하도록 할게요. 예, 기출됐던 것 다 다루고, 예, 그리고 아, 이 정도는 좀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것도 다 다루고 그럴 테니까 그 완성된 내용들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필사의 과정을 한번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스케치북에도 옮겨 적어도 괜찮겠고, 예, 그 다음에 자기 노트에다 옮겨 적어도 괜찮겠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널찍한, 예, 그런 교재에다가 옮겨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널찍한 노트에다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스케치북을 많이 추천하는 이유는 뭐냐면 스케치북이 공간이 넓잖아요. 그러니까 공간이 넓기 때문에 전체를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본인이 쓰는 과정에서 약간 필기감도 좀 좋다고 하더라고요. 스케치북이. 스케치북을 그림 그리려고 그리는 것이 아니라 저는 한국사 공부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음, 자, 이제는 이론서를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론서에 있는 굵은 글씨, 그 다음에 세부적인 내용, 그 다음에 사료, 이런 내용들을, 그리고 거기 이론서에 있는 문제들도 자, 이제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을 밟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여기서 이론서를 어디까지 공부할 것인가? 이론서 학습을 어디까지 학습할 것인가? 이거는 선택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 이론서의 사료는 꼭 봐야 됩니다. 저희가 수업 때 사료를 다 다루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이론서의 핵심 문장. 핵심 문장은 굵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예, 그 내용은 꼭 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론서에 있는 자, 이 must be라고 빈칸 채우는 내용이 있어요. 그리고 이론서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본인이 선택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는 꼭 보셔야 됩니다. 근데 요 부분들은 이번에 근현대사 수업을 하면서 조금 내가 타이트하게 하고, 하고 싶다. 어, 좀 완성도를 높이고 싶다. 그러면 하시고. 근데 이번은 내가 조금 버겁다. 그러면 우리 한 번 보고 끝낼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음 볼 때에 그때 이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러니까 요 부분은 좀 선택입니다. 자, 알겠죠? 이론서에 대한 복습은 자, 본인에 맞게 이렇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예, 그래서 제가 이론서에 있는 문제도 다 풀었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했는데, 그거는 자, 본인이 선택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런데 뭐 복습 문제는 당연히 다 풀겠죠. 그렇죠? 자, 복습 문제 이십 문제를 제공했죠. 자, 우리 현장 학생들한테도 다 제공했고, 그렇죠? 예. 자, 복습 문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형 문제로 나왔을 때 맞추는 내용들입니다. 고난도 문제가 아니라 기본형 문제로 나왔을 때 맞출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고난도 문제는 하나도 없어요. 예, 그래서 아주 기본형 문제로만 제시했기 때문에 어, 많이 맞췄으면 좋겠다 싶지만 점수가 안 나온다 하더라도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우리는 계속해서 문제를 풀어낼 테니까. 알겠죠? 음. 아, 그래서 요즘 저는 이런 생각을 좀 많이 가져요. 뭐냐면 솔직히 빠르게 소화해내는 학생이 있습니다. 학생들 중에 바로바로 받아들여서 바로바로 점수로 나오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실전 모의고사 같은 경우도 열 개 중에 한 여덟 개, 아홉 개를 쭉 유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상당히 한국사에 대한 감각이 좋으니까 그렇겠죠. 그런데 한 네 개, 다섯 개 맞는 분도 있어요. 심지어 세 개 이하를 맞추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다섯 개 맞춘다, 세 개 맞춘다? 그런 분도 합격하더라고. 왜? 계속하니까. 반복하니까. 그래서 제가 약간 좀 방향을 좀 바꾸고 싶은 게 하나가 뭐냐면, 음, 예전에는 이런 마인드가 컸거든요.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고. 오늘 이 하루 정말 내 인생을 걸어야 된다고. 어, 우리의 모든 에너지, 예, 이걸 다 지금 쏟아부어야 된다고. 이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제가 그렇게 어필하고 있지 않아요. 왜냐면 지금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지 않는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계속해서 쌓아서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정말 제가 요즘 많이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런 얘기예요. 뭐냐면 결과를 지금 빨리 내려고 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 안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 이 모든 과정도 다 합격을 위한 과정으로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전 심지어 기출도 그런 것 같아. 기출 점수가 안 나와. 그래도 그것도 하나의 합격을 위한 과정으로 생각한다면 그 과정을 더 초점을 맞춰서 더 높이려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시험장에서는 고득점이 나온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즘 제가 많이 생각하는 건 뭐냐면 즉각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너무 조급해하지 말자. 알겠죠? 즉각적인 결과가 안 나와도 결국에는 내가 앞으로 해낼 시간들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마음먹냐에 따라서 점수는 달라질 수 있다. 알겠죠? 예. 그래서 조금 빨리 가는 사람이 있고 좀 더디 가는 사람이 있지만 좀 더디 가더라도 마음을 급하게 먹지 말자. 알겠죠? 결국에는 그 골인 지점에 내가 가 있으면 되는 거잖아. 제 말 뭔 얘기인지 알겠죠? 그렇죠? 결국엔 그 골인 지점에 내가 가 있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늦게 걷는다 하더라도 결코 조급해하지 말자. 알겠죠? 예. 내가 지금 걷고 있는 그 루틴대로만 계속 가면 된다. 알겠죠? 예, 그렇게. 음. 음. 자, 그 말씀 좀 드리고요. 자, 어, 그리고 이제, 예, 시점 모의고사에 대한 얘기 말씀드립니다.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하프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어, 구급보다는 조금 난도 있는 내용들의 문제들도 좀 있습니다. 예, 기본형 문제와 고난도 문제를 적절히 섞었습니다. 숙제로 모여 제시되는 문제들은 아까 얘기했듯이 아주 기본형 문제들만 제시한다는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동양사 기본서로 진행을 합니다. 우리 교재 좀 잠깐 주시, 줘보실래요? 음.
뭐 요 교재죠. 요 교재, 요, 요 교재 진행하니까 자, 이제 근현대사 시간에 근현대사 이 이 권만 갖고 오시면 되겠고, 알겠죠? 예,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내용은 제가 어, 지금 수업 때는 다루지 않고 다음 주 수업할 때 예, 어, 수업했던 내용들을 복습하는 차원에서 예, 사료를 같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예, 고마워요. 자, 그리고 음. 자, 어, 자가 복습 모의고사 교재를 제공한다는 얘기인데, 어, 이거는 예, 제가 과감히 현장 학생들, 그다음에 온라인 학생들 다 제공하는 걸로 할게요. 현장 학생들은 다 프린트로 해서 드리는 걸로 하고, 예, 온라인으로도 다 첨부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백육십 문제를 현장에서 풀어내고, 그리고 앞으로 계속 복습해야 될 백육십 문제는 여러분들이 자가학습으로 풀어낼 수 있도록 그렇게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체험노트 활용에 대해서는 제가 많이 마-, 말씀을 드렸으니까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음. 자, 그러면 자, 체험노트를 좀 펴보실까요?